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야, 누구도 빠르게 넘어간다는 해주세요. 크래샤 어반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맘카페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만악의 근원이라는 <laughs> 다소 강한 비판의 주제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 사실 그 뭐라고 얘기해야 될까, 흔히들 이게 사람들이 보면 집단지성이 발휘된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이게 까꾸로 발휘되는 게 내가 봤을 때 맘카페인 것 같아. 그래서 일전에도 얘기했지만 타인은 지옥이다라는 말, 장폴 사르트르가 한 말이죠. 그죠? 이런 것들이 진짜 극대화되는 곳 중에 한 곳, 그런 것들이 정말로 무한대로 이렇게 계속 강화되는 곳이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게 맘카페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더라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제 유튜브 이렇게 라방 같은 거 하다 보면 가끔씩 뭐 극적이론 했다 이런 사람들 얘기들이 들려요. 그러면 내가 제일 먼저 하는 게 맘카페 같은 데 가입시키지 말라고. <laughs> 그래서 맘카페를 통해 가지고 집단지성이 발휘된 것보다는 사람이 이게 비용신되는 걸 내가 진짜로 많이 봤거든. 그리고 오늘도 그것과 관계된 일화를 하나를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혹시 개근거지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개근거지. 그래서 우리가 뭐 거지라고 하면 이때까지 굉장히 많았지. 뭐 전거지, 월거지, 그리고 임대거지, 이렇게 해서 전세 사는 거지, 월세 사는 거지, 임대 아파트 사는 거지, 이런 식으로 현대사회는 뭔가 이제 기생충처럼 계급이 나눠져 있단 말이야. 계급이 나눠져 있는데 뭐 대표적인 게 어떻게 보면 남자를 보고 이제 300을 기점으로 이제 충이 붙잖아, 그지? 요런 것들이 있는데 이게 결국에는 개근까지 오게 된 거야. 그래서 개근거지라는 말에 화들짝 놀란 초등학생 엄마들이 부랴부랴 비행기 티켓을 예매한 까닭이란 주제로 2023년 4월 15일, 비교적 굉장히 최근이죠. 요게 뉴스가 났거든요. 그래서 이 개근거지라는 게 뭐냐면, 우리 때는 옛날에 개근이라는 게 사실상 그 성실함의 척도로 측정이 됐잖아. 성실함의 척도였단 말이야. 그래서 뭐 내가 듣기로는 그런 거 많이 보는 거 알고 있어. 특히나 요새 뭐 현차 킹무직 같은 것도 되게 이제 생산직 같은 거 사람들이 줄 서서 들어가잖아. 근데 이런 거 볼 때 개근을 했냐 여부 이런 것도 굉장히 사람들이 잘 보는 걸로 알고 있거든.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학교 팅자팅자 하는 애들이 그 교대 근무를 어떻게 감당할 수 있겠냐는 거지. 그래서 따지고 보면 하나의 이런 성실함의 척도로 작용되었던 게 개근인데, 근데 이제 이 개근에도 거지란 단어가 붙기 시작한 거야. 그래서 요게 뭐 어떤 내용의 기사냐면 보면 뭐 간단하게 <laughs> 이게 요약을 하자면, 요즘은 개근하면 평일에 놀러 갈 형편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해. 그래서 그 얘기 듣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우리 땐 개근은 성실과 같은 개념인데 요즘은 안 그렇대요. 그래서 맘카페 회원 A씨. 그래서 결국에는 <coughs> 해외여행을 다니지 않으면, 해외여행을 다니지 않고 열심히 개근을 하잖아. 그러면 이 아이들한테 뭐 이제 거지다 이런 게 붙는 거야. 그래서 뭐 이게 사립초등학교에 모이면 뭐 애들끼리도 얘기를 하는가 봐요. 어린이날 연휴에 어디 가세요? 라고 나면 사람들이 저는 니폰으로 갑니다. 저는 싱가포르 갑니다. 베트남 갑니다. 이런 것들 얘기들이 되게 왕성하게 와가고 있고, 그 가운데서 나는 해외여행 안 가는데 그러면 어머 너 해외여행도 안 가? 이 찐따 그지 새끼야 <laughs> 이러면서 그러면서 가난한 아이로 찍힐까봐 요것 때문에 해외여행을 갔다는 거야. 이 비슷한 이야기는 약간 좀 그런 것 같아. 옛날에 그런 것도 있었잖아. 아이폰이 없으면 왕따 당한다는 얘기도 들었던 것 같은데 진짠지는 모르겠는데 아이폰이 없으면 왕따를 당하냐? 갤럭시 쓰면 막 욕먹고 그런데, 그래서 야, 갤럭시가 좋은데 왜 그러지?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40대 워킹맘 아지매가 아이가 초등학교 3학년 때 해외여행 못 가보고 학교만 다니는 애는 우리 반에 나밖에 없다면서 해외여행 왜 다들 갔는데 나는 못 가냐 이렇게 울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이제 굉장히 뭐 이제 많은 인터뷰들이 있거든. 그래서 한 교사의 인터뷰에 따르면 확실히 예전보다 해외여행 경험이 있는 학생들이 많아졌고 체험학습을 신청하면 출석이 인정되기 때문에 부모도 학기 중에 해외에 나가는 걸 꺼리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래서 뭐 거의 반에 보면 절반 정도는 해외여행을 다녀온다는 거고, 그리고 야 너는 왜 해외여행 못 가? 거지야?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결국에는 이런 사태로 발생된 게 개근거지라는 거, 개근거지라는 단어가 파생된 거고, 요거는 옛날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전거지, 월거지처럼 계속 나오는 그런 신종 거지 같은 <laughs> 것들 중에 하나로 그런 식으로 돼서 지금 와서는 이제 개근거지란 말이 생겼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로 인한 사람들의 반응 그거야. 맘카페 니들이 거지네 떼거지로 몰려다니면서 온갖 못된 행동을 하는 너희들이 진정한 거지다라는 게 가장 좋은 좋아요를 많이 받았고, 그리고 허영과 허세, 시기 질투, 갑질과 떼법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고약한 민족성이다라고 지적하는 사람도 있었고, 잠깐만 이 사람 프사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laughs> 그리고 한편으로는 있지도 않은 자극적인 용어를 뇌피셜로 만들어서 애들 욕먹이고 부모 욕먹이면 좋습니까? 라고 불편함을 말하는, 이건 딱 봐도 여자겠지? 그런 것들도 있고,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요 기사에 달린 댓글들은 맘카페가 정신 나간 인간들의 집합소다라는 이야기가 있고, 오히려 폐쇄를 시켜야 된다. 이 사람들이 자영업자 죽이고 소아과도 죽이고 그리고 뭐 유치원교사도 여러 죽였잖아 지금까지, 그지? 그래서 악의 소굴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왔는데, 뭐 여기에 대해서 뭐 여초 반응은 오히려 그런 거야. 어머, 기자들이 오히려 혐오를 부추기는 거야. 맨날 맨날 그냥 폰 유행, 폰 현상으로 기사를 쓰면 안 부끄럽냐라고 얘기하고, 오히려 이 기사를 욕하는 분위기예요. 그래서 어우 나라 수준 아니면 뭐 이런 것들 뭔 개소리냐. 여자들은 오히려 격분을 한 거야. 이게 자신들을 공격한다고 느낀 거지, 그지? 근데 한편으로는 근데 개근거지 네이버에 치면 나오는데 아예 없는 얘기는 아닌 것 같다라는 거. <laughs> 그래서 기사가 오히려 혐오를 주작하는 거 아니냐. 난 이런 얘기 진짜 많이 들었거든. 그래서 나는 이 말도 안 되는 일들에 대해서 얘기하면 어반님이 갈라치기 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도대체 뭐가 있는 거죠? <laughs> 보통 항상 내가 당했던 것들을 이제 그대로 이제 공격하는 거야. 이거는 기레기들이 문제다. 기레기들이 랄즈를 하고 좌빠졌다. 기자들이 뭐 혐오 분위기를 이제 조성한다. 이런 것들, 이런 기사가 더럽다. 여자들은 이제 집단 지성을 발휘해서 이렇게 발작을 틀고 있는데, 우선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이해가 안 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왜 개근을 하면 거지가 되는 거지라고 했을 때 그 체험학습이라는 게 있더라고. 나도 이거 듣고 내가 그 좀 놀랬거든. 그래서 학교마다 재량에 따라 다 달라. 그래서 이거를 체험학습을 신청하고 해외여행을 가잖아. 그러면 그거를 출석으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냥 정확히 말하면 개근을 한다고 해서 거지가 아니라 어차피 애들은 개근을 다 하는데 똑같이 개근을 하더라도 해외여행을 다녀오면서 개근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근데 이 날짜가 그 학교장이나 뭐 이렇게 재량에 따라 갖고 다 다르거든. 뭐 어디는 20일이고 어디는 15일이고 어디는 35일이고 도별로 최대 45일까지 벌어지는데, 그러니까 애들 입장에서는 그런 거야. 아, 쟤네는 학교도 나온 것처럼 처리가 되는데, 출결 처리가 되는데 뭐 이제 뭐 진짜 길게 한 40일 동안 해외 나왔다 온다. 그러면 걔는 얼마나 들어오면서 이 가오가 살겠어. 야, 내가 싱가포르 45일 있다가 왔는데 거기 있잖아. 야, 거기 뉴틴역 가갖고 그 chili crab 먹어봤냐? 야, chili crab보다 black pepper crab이 더 맛있다 이러면서 의기양양하게 <laughs> 얘기하면 또 애들은 또 우와 이러잖아. 애들 때는 그러잖아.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점점 더 벌어지고 있고, 오히려 약간 치맛바람이라고 해야 되지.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우리 애들 기죽지 말라고 해외여행을 다녀오는 그런 것들도 있는 거지. 그래서 나는 이런 체험학습이란 게 글쎄 나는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하고, 나도 만약에 자식이 생기면 난 적극적으로 이용할 예정이거든. 나는 같이 가서 아들아 이번에는 어디를 한번 가보자 해서 이렇게 갈 예정이긴 한데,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저희 때는 똑같은 복장에 똑같은 머리 다 빡빡 깎아놓고 이제 뭐 교복 입고 다니고 그랬잖아. 그때는 이런 문제가 전혀 일어날 수가 없었거든. 그래서 따지고 보면 그 당시에는 그게 되게 답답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와서 보면 또 새로운 문제가 생기고 있는 거야. 지금은 뭐 우리처럼 뭐 두발단도 칼같이 하고 그러진 않잖아. 그지? 교복은 아직도 입는 것 같긴 하지만, 근데 한편으로는 교복과는 별개로 이런 체험학습을 통해 갖고 누군가는 똑같이 이제 학교 나서 뺑이치고 있는데 누구나 해외여행 돌고 와서 출석으로 인정받으면서 이렇게 당당하게 무용담을 풀어놓으니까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는 거야. 근데 가장 큰 거는 뭐냐면 결국엔 그래, 한국에 있는 비교 문화라고 해야 될까?
어제도 얘기했잖아. MZ 애들이 상태가 안 좋은 건 맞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내가 인과관계라고 얘기를 했잖아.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내 친구 아들내미나 딸내미들도 돈에 대해서 되게 민감해. 자동차 가격도 이젠 단순히 외제차가 아니라 이 외제차가 비싼 건 그냥 모델까지 알 정도로 애들이 빠삭해지고 그걸로 사람들을 차별하고 없다고 무시하고 이런 것들이 따져보면 다 우리들의 부끄러운 자화상이라는 거지. 그리고 그런 것들의 속주를 타고 이렇게 쭉쭉쭉쭉쭉 올라가면 <laughs> 사실 이런 것들은 이런 거 치맛바람이라고 하잖아. 이런 건 엄마들이 엄청 심하잖아. 아빠 중에서도 뭐 심한 사람이 있겠지만 아빠보다 엄마가 엄청 심하고 따지고 보면 그런 맘카페나 이런 데서 만들어내는 하나의 그런 것들이거든. 이게 뭐 아이들한테도 갈 때도 있지만 남편한테 갈 때도 많아. 맘카페에서 이런저런 얘기 들고 박탈감 느끼고 남편 갈구는 거 하루 이틀 일이 아니니까 진짜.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면 이제 내가 항상 말한 것처럼 여자가 여자를 패야지 게임이 끝난다고 하는데, 근데 여전히 뭐 이런 게 뭐 언제 일어날란가, 그지? 항상 집단지성이란 게 이때쯤 되면 발휘가 돼야 되는데, 근데 항상 대한민국에서의 집단지성이라는 거는 정말로 창의적인 그런 이제 비교와, <laughs> 그지? 괴롭힘과 따돌림으로 온다는 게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항상 그래요. 이런 일들이 하루 이틀 일도 아니고, 이제는 맘카페 내에서 야, 우리도 이렇게 병신같이 좀 살지 말자, 이런 병신같이 좀 하지 말자라는 그런 운동이 적극적으로 일어날 때가 된 거 아닌가, 아니 이미 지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반응 보면 알겠지만 야하지 마라, 갈라치기 하지 마라, 이런 반응이 주류라는 거지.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더 이상 여자라는 동물은 건드릴 수조차 없는 그런 뭔가 신성화된 하나의 그런 신성화가 이미 완료된 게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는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고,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거는 결국에는 그런 거야. 이 지금 대한민국 이 개판으로 된 꼬라지들, 자녀들이 개판으로 된 거, 애들이 지 멋대로 온 것들은 전부 다 이런 인과관계로 이어진 것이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크, 꼬랑지 보소. 귀여워. <laughs>